어, 안녕하세요. 빈잔형입니다. 아까 현- 현장에 갔다 왔는데요. 자, 이게 지금 삼삼육이 이, 이렇게, 이렇게 약간 삼각형 모-, 모양으로 된 게, 이, 이 라인이 있잖아요. 이 라인이 정확한 라인이잖아요. 아니, 아니에요? 측량하면 이 라인이, 어, 틀리게 나와요. 측량, 측량, 측량하면 이 라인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측량하면은 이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하고 실제 측량하는, 어, 라인하고 틀려요. 뭐 틀리다고 그러면 내가 이제 할 말은 없는데, 이게 이 라인이 정확한 그 경계 지점의 라인 아닌가요? 여기, 여기 다 나와 있는 이 모든 이 라인이. 근데 내가 이, 그 현장에 가보니까 만약에 이 라인이 실제 맞는 라인이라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지금 옥, 위에서 위성으로 보면은 이 옥상이란 말이에요. 옥상의 이, 이 끄트머리쯤 되죠. 그 지점이, 에, 수직으로 밑으로 해서 경계 지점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건물 자체가 또 이 가건물이 나와 있어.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만약에 이 경계가 경계라면은 이 옥상이 거의 끝부분이 경계가 되고 이 여기 가건물이 이 길에 붙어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이 침범을 한 게 되잖아요. 침범을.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만약에 이 선이, 어, 실제 경계선이다. 측량해도 이렇게 나온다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이 삼삼오가 삼삼칠로 이 건물 자체가 삼삼오 건물이니까 침범을 해버렸잖아요. 어? 오히려 삼삼오가 침범을 했는데, 어, 현장에 가보니까 그 측량을 해놨더라고요. 삼삼오 측에서. 삼삼오 측에서 다 이쪽으로 측량을 해놨는데 이대로, 이대로 나온 게 아니에요. 이 측량, 측량한 게. 여기에 막 이렇게 다 경계가 돼 있잖아요. 그 경계하고 틀리단 말이에요. 원래 그 틀리게 나와요. 그건 모르겠어요. 내가 현장에 가보니까, 어, 자기들 측량을 했는데 오히려 이 지금 여긴 그림자 부분이죠. 이렇게, 이렇게 측량을 해놓고 이쪽 부분도 이게 지금 나라 땅인데, 어, 한 이 정도? 이 정도까지 경계를 그어놨더라고요. 이게 측량선이에요. 측량. 빨간색으로 측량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의문이, 그러면 이, 이건 진짜 측량, 실제 측량을 했던 선이고, 그러면 이 선은 뭐냐고, 이 선은. 어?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측량한 선이고, 측량. 그러면 이, 이게 맞는 건가, 아니면 이게 맞는 건가, 난 그걸, 그걸 모르겠어요. 예. 현장에 가보니까 이래. 빨간 선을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아니면은 둘 다 아니고, 이 빨간 선이 여기에, 여기에 있는 거다. 그렇게 되는 건지, 아니면 그렇게 되는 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맞아. 에? 이쪽은 맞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삼삼팔하고 경계, 삼사칠하고 경계가, 어, 실제적으로 이 경계가 맞아요. 지금 담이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이분도 알아. 실제적으로 이렇게 자기 땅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이분이. 응? 담, 어, 이쪽으로 담이 돼 있다는 것을. 그렇지만, 어, 뒷부분도 다 알고 있다고. 이렇게 된 거. 그러니까 여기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다고요. 여기 문제를 제기하지 않겠다. 그냥 그대로 사용해라. 이건데 이쪽 삼삼오는 뭐야? 어, 일단 측량을 해놨, 놨긴 놨어요. 측량을. 자기 땅을 확인해 본다. 이 말이에요. 확인. 그래가지고 측량을 했는데 이렇게 그어놨더라고요. 현장에 가니까. 왜 이, 이 여기 부분하고 이 경계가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그거를. 예. 일단은 이제 이렇게 어, 측량을 해갖고 그어놨는데 이 마당에다가 이렇게 그어놨더라고요. 여기도 그어놓고 여기도 그어놓고. 그래서 어, 빈잔형님은 왜 이렇게 틀릴까? 이 실제 측량하는 거하고 여기, 여기 네이버에서 이렇게 나오는 그, 음, 이 경, 이런 경계, 이런 경계가 왜 틀리는지, 이, 이 실제 측량하는 거하고 틀릴 수가 있는지, 이제 그걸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내 말이. 위성상으로도 봐도 일단 위성상으로 보면은 봐봐요. 경계에 넘어서 들어와 버렸잖아요. 여기, 여기도 경계에 넘어서 들어와 버렸고. 근데 실제적으로는 어, 삼삼칠할 때, 아, 여기 내 땅이다. 그래갖고 경계를 어떻게 해놨어요? 경계를 한 측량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거의 뭐, 가보니까, 지금 이렇게 경계인데, 이렇게 막 그어놨어. 이렇게 그어놔버렸다고, 이렇게. 이렇게. 마당까지 들어와서 빨간, 빨간 걸로 막 그어놔버렸다고. 실제로, 실제로는 이거, 이거잖아요, 이거. 이게, 이게 경계가 되잖아요, 이게. 어? 현장에 가보니까 경계를 이렇게 쳐놔버렸다고, 측량을 해놨더라고. 이거를. 그래서 어느 것이 맞는지, 이거이 맞는 건지, 이거이 맞는 건지, 그게, 그걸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빈잔형님은. 오늘 현장에 가, 갔다 왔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맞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실제 측량을 해놨어요. 측량만 해놓고, 말은 그래요. 측량만 해놓고, 뭐, 건드리진 않겠다 해갖고 측량을 해놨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할지는 모르죠. 말은, 말은 그렇게 했어. 말은. 말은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측량만 해놓는다. 근데 내가 봤을 땐 틀려. 이, 이 자체하고, 이 측량한 거하고 틀리다고요. 그래서 뭐, 예. 과연 누가, 누가 그렇게 만든 건지 그걸 모르겠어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 지금 이 부분이에요. 아우.